몇 년근이에요, 이게?
여기 지금 14년, 16년인데, 예.
14년, 16년. 여기서 지금 행사장에서 금액으로,
지금 예를 들어서 행사가 아니고 그냥 밭에 와서 자기네들이 직접 캐는 걸 보고 가져갈 정도 된다 그러면 100만 원이 넘어요.
예. 예. 아, 100만 원이 넘는 거.
예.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한 40%, 한 30%에서 30%, 한 40% 있어요.
40% 정도 세게. 예. 와, 여기 어디냐? 함양입니다. 함양. 자, 오늘 제가 함양 산삼축제에 왔는데, 와, 여기 진짜 함양이 산삼이 굉장히 유명하답니다. 산삼도 그렇고 더덕도 그렇고 굉장히 유명한데 10월 3일부터 10월 9일까지 함양 산삼축제가 열린다고 합니다. 안에 들어가서 볼거리 한번 제가 구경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함양에 반하고 산삼에 반하다. 자, 여기가 이제 함양 산삼 축제가 열리는 곳이거든요. 아직은 조금 이른 아침이지만 안에 들어가서 한번 제가 구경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지금 여기는 월봉산 산양산삼 농장이거든요. 여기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여기도 뭐 산삼이, 야, 산양 산삼 좋은 거 고르는 방법을 갖다가 저쪽에서 듣고 왔거든요. 일단 잔뿌리가 많다는데, 와, 이거 진짜 잔뿌리 많네요.
예, 그래서 이제 보면, 잔뿌리를 보고 옮긴 삼인지 아니면 제자리에서 큰 건지 구별할 수도 있을 뿐만 아니라 연식에 대한 것도 판별할 수 있고, 장소, 산양삼은 기본으로 우리 함양에서는 500고지 이상이 됐을 때, 예, 500고지 이상이 돼야 산양삼을 심을 수 있는 승인이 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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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고지도에서, 예. 아, 예.
허가 조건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800고지에서 나온 거고, 여기 이제 850, 900고지 삼이거든요.
와, 그러면 되게,
그러니까 이 밑에 400이나 500이나 300이나 이런 데서 큰 삼은 인삼화가 돼 있다고요. 인삼화가 된다고.
아, 예, 예.
저지대에서 큰 거는. 고지대로 올라갈수록 삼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먹어보면 식감이 달라요. 그리고 향도 다르고.
아, 향도 다르고, 자,
예. 그래. 이 밑에서, 예를 들어 밑에서 이 정도, 이게 지금 11년, 12년근인데, 저지대에서 한 300고지나 400고지, 500고지에서 크면은 3, 4년만 커도 이 정도 커버려요.
예, 예. 아,
고지대에서는 6월 중순경 넘어서면 싹이 지기 시작해서 7월 중순경 넘으면 싹이 한 개도 없어요.
그러니까 크는 기간이 되게 짧다는 거네.
짧아요.
예.
큰 기간이.
지금 요거는 그러면 몇 년근이에요, 이게?
예. 여기 지금 14년, 16년인데, 예.
14년, 16년. 여기서 지금 행사장에서 금액으로,
지금 예를 들어서 행사가 아니고 그냥 밭에 와서 자기네들이 직접 캐는 걸 보고 가져갈 정도 된다 그러면 100만 원이 넘어요.
예, 예. 아, 100만 원이 넘는 거.
예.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한 40%, 한 30%에서 30%, 40% 이상은.
40% 정도 세게. 예. 그럼 이런 것들도 그러면 이 유튜브를 보고서 만약에 우리 대표님한테 전화를 하게 되면 이렇게 좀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가 있어요?
예. 예, 근데 그래 되면은 서로 영상 통화를 해서 삼을 보여주고, 여기 제가 마음에 든다, 요걸 하겠습니다 하면 그걸 그대로 포장을 해서 사진 찍어서 보내주고 그거를 그대로 보내드려요.
예, 예. 예, 예. 아, 예. 예. 그걸 보내주고.
지금 주문이 오면 저는 그렇게 계속해요.
아, 자, 그러면은 계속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고 그대로.
예.
예.
사진 찍어서 요 삼을 보냅니다.
음, 음,
요 삼을 누구한테 보내달라 그러면 요 삼을 이렇게 보냈습니다.
예, 예.
삼 그 생긴 그 모양 그대로를 예를 들어서 형님한테 하나 보내주고 동생한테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형님한테는 요거 보냈고 동생한테 요거 보냈습니다 하고 사진을 보내드려요.
예. 아, <laughs> 예. 예. 음. 자, 그러면 여기 산양산삼이 이제 우리한테 몸에 되게 좋다 그러잖아요.
예. 예.
자, 요거 정확하게 먹는 방법.
누구든지 다 이야기하면,
예. 뭐, 보통 제가 알기로는 그냥 아침에 공복에 먹으라.
보통 보면 뭐, 미지근한 물에다 뭐 어떻게 해서 먹어라 어떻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예. 예.
제일 간단한 거는 주의할 점이 하나 있어요. 인삼은 뇌두를 자르고 먹지요.
그쵸, 그쵸, 그쵸.
예.
예, 예.
그런데 산양삼은 뇌두를 자르지 말고 그냥 드세요.
아,
그냥 드시는 게 정확하게 더 좋아요. 그리고 드시는 시간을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요즘에 구충제를 안 먹, 어제도 방송하더만 구충제를 안 먹고 먹어도 무방하다 하는데 우리가 쌈을 많이 먹거나 이래 하잖아요.
예. 예.
어느 누구든지 조금씩 있어요. 그래서 하루 전에 구충제를 드시고 그 다음에 새벽에 2시에서 한 3시 사이, 2시에서 한 4시 사이 씻어서 접시 같은 딱 담아서 놓던지 냉장고 넣어놨다가 그대로 일어나시지 말고 그대로 들어 먹고 꼭꼭 씹어서 젖 먹듯이 먹고 주무시면 아침에 보통 한 3시간 정도는 공복이 되잖아요.
아, 예. 예. 그쵸, 그쵸. 예.
그래서 흡수가 되고, 그리고 요거 3월 5일 내지 일주일 거를 제가 드리는데 보통 보면 약으로 드실 때 그러면 일주일 동안 뭐 그렇게 약을 한약 먹듯이 정성들여 그렇게 먹고 나면은 당장은 몰라요.
예.
봄에 먹고 나면 여름을 지내보면 알고, 지금 드시고 나면 내년 봄 되면 내가 지난 겨울에 예방주사 안 맞았는데 감기를 했나 안 했나? 그리고 식욕이 또 피곤함이 훨씬, 예, 나도 모르게 편해져요.
음.
이거 큰 거 하나 그냥 드시고 나면 진짜 몸살이에요.
오.
먹는 방법도 되게 중요한 거네요.
그러니까 먹는 방법도 되게 중요하네.
그래야 약이 되죠.
약이 돼 먹어야 되니까.
예. 자, 월봉사 여기로 연락을 주시면 진짜 확실한 산삼을 갖다가 드실 수가 있습니다. 오. 야, 요런 잔뿌리들도 있고 쭉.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예. 자, 안녕하세요.
아니요.
지금 여기가 함양 산양산삼 축제가 이게 지금 열리는 중이잖아요.
예.
이게 지금 9일까지 열리는 건데 지금 이거 직접 재배하신 것들이에요?
아, 예, 다 재배한 것들 산에다.
오, 지금 5뿌리인데 이제 여기 가격은 100만 원. 아니, 제가 보기에는 지금 군영된 건 이런 게 이거보다 훨씬 좋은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좋은 인삼 고르는 방법은 어떤 거예요?
우리 산양삼은 크기보다 그 연근을 봅니다.
예, 예. 예. 아, 이제 오래된 거.
예, 오래될수록 약성이 좋아지고요.
예, 예, 예. 예, 예.
연근은 머리 부분에 보면 이제 내두나 혹은 노두라고 그러는데 머리 부분에 마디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 이제 그 연식 된 거. 예, 예, 예,
예, 요게 이제 길고 오래될수록 3년에 첫 마디가 생기는데 해마다 그 이후에는 한 마디씩 생겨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예,
아, 그래서 요거는 지금 15년 된 거라서 가격이 5뿌리지만 100만 원.
예,
예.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은 뭐 9뿌리, 10뿌리에 지금 뭐, 예, 45만 원.
예, 10뿌리에, 예,
아, 지금 요거는 지금 여기서 행사장에서만 또 판매하지만 이제 문의가 올 거 아니에요. 그럼 요건 이제 택배도 가능한 건가요?
예, 예,
아, 이거 원래 택배도 많이 나가요?
택배로 많이 나갑니다.
아, 행산농원?
행산농.
행산농원. 저 전화번호 연락처 뭐 하나 좀 주세요.
아, 예.
행산농원. 예. 행산농원. 자, 여기 전화번호 010-5429-9152. 자, 행산농원 여기로 연락하시면 진짜 확실한 함양 산삼을 갖다가 직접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산삼 캐러 갑니다. 이게 여기 산삼 캐러 가는데 장갑까지 이렇게 끼고서, 자, 가서 제가 진짜 신봤다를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거예요, 이게?
네네네. 쉽게 내놓습니다.
그 요 안에 지금 산삼이 있는 거예요?
네, 네, 요 안에 아마 요 쪽에 있을 거예요.
아, 그래요. 그래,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 멀리서 고구마 잘 캐시니까.
아, <laughs> 고구마 뭐 제가 전문 아닙니까, 전문.
예, 네.
어우, 땅이 되게 부드럽네. 야,
아, 보였어요.
요 뿌리가 있나 보이나 뭐, 이거 봐봐, 이거.
이제 보였어요.
자, 신봤다! <laughs> 야! 자, 아우, 조심스럽게. 예, 자. 오!
있어요.
야!
아, 예, 예.
자, 신봤다! <laughs> 자, 여기.
네. 또, 네.
자, 이거 봤습니다, 여기. 와, 여기 한 몇 년 정도 돼요, 이게?
약 한 10년 정도.
10년.
네.
와, 이게 10년 됐대요.
10년.
네.
오.
와.
이쪽으로.
자, 요게 지금 10년 정도 된 거예요?
네. 네.
와.
한번 보세요.
근데 이렇게 작은데, 예.
작죠? 크면 인삼이에요.
이게, 크면 인삼.
<laughs> 네.
와, 크면 인삼이고, 이렇게 작으면은,
아. 작으면,
예.
이제 요게 이제 산삼이다 이거죠?
예. 예. 오래돼도 작습니다.
아, 그럼 왜 이게 안 크는 거예요, 이게?
아.
그죠? 이게 올해 또 났다가도 내년 되면 자기가 이 여건이 안 맞으면 또 순이 안 올라요.
예.
몇 년, 5년씩도 안 올라올 수도 있어요.
아. 예, 오.
어느 날 또 나올 수도 있고.
예.
얘가 저 위에 올라탈 수 있을 것 같아.
접시가 접시가 연꽃인 거예요?
예. 꽃이라고 그러긴 했는데 얘는 그러니까
야, 저 진짜 신기하다. 빅토리아 아마조니카?
네.
와, 꽃이 저기 예, 접시같이 됐네.
접시같이.
<laughs>
멋있다.
왜 한 손은 안 올려? 근데 이거 영상 찍는 건데? 자, 이렇게.
그런데 이제 결혼을 안 하고 아가씨 때나 처녀 총각 때로 있으면 그게 오랫동안 그게 그대로 유지를 하면 수명이 오히려 더 줄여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결혼 안 한 사람들 결혼해서 <laughs> 아들, 딸 많이 낳고 우리 국가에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네, 좋아요.
청보리콩?
네,
볶은 거예요?
응.
이게 얼마예요? 10,000원이에요. 전부 다 10,000원인가? 무조건 10,000원이네. 정류장도 10,000원이고.
아, 이게 청보리콩인데, 이거 보니까 고소한 게 맛있네. 함양에 이렇게 청령 상황버섯인가 봐, 이거는.
생강차 맛 좀 보세요.
아, 그농부네, 그농부. <laughs> 야, 우리 그농부 뭐 하시는 거예요, 이게?
생강차 만들어요.
생강차요? 아, 요 생강 농사 짓는 건가요?
네네. 이 생강을 제가 다 가공을 하죠.
가공을 해서.
네네.
이쪽은 생강도 유명해요, 여기?
생강 주산지는 아니고요.
예.
예, 제가 그냥 생강을 지리산에서 만드는 거죠.
아, 그래요?
네네.
그러니까 생강 찹즙도 있네, 여기. 아, 그렇구나. 예.
귀농해가지고.
저도 귀농 15년 차.
저는 12년 차.
아, 15년 차, 제가 조금 위네. <laughs> 역시 축제는 먹거리가 또 되게 유명하죠, 그죠? 이거 인삼튀김인가? 인삼튀김 먹어봐야지. 응, 튀겨봐.
7개 15,000원이고요.
예.
예, 낱개로 하시면 3,000원이고요.
아, 한 개를 3,000원.
예. 5,000원도 팔아요.
뭐,
2개 5,000원.
이건 몇 년근이에요? 6년근? 5년근? 5년.
<laughs> 닭발 같아. <laughs> 맛있어요?
바삭바삭한 게 향이 끝내줘.
예. 뜨겁지?
이게 훨씬 크네.
응.
근데 이걸 내가 먹었어. <laughs> 15,000원에 양이 많은데 우리는 또 금방 밥을 먹어서 그냥 요거 낱개로 사 먹었어요.
괜찮아, 또 사 먹으면 돼요. 응. 맛있다.
맛있지?
맛있어?
예. 왠지 추억의 풀빵이네 이거는. 자, 여기는 어디냐면 함양 산양축제를 끝나고서 우리가 여기 이제 1박 한 곳인데, 여기에 보면 이제 대봉산 힐링관이라 그래가지고 대봉산에 있는 그 휴양밸리거든요. 여기에 휴양밸리인데 이 안에 들어가면 숙소가 1, 2층, 3층, 1층에는 이제 뭐 휴게실 같은 게 있고 식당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4인실, 6인실 방이 꽤 여러 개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산양 산삼 축제에 왔다가 여기 들려서 1박 하면서 또 위에 올라가면 산책로까지 있어요. 와, 산책로가 정말 때묻지 않은 친환경적인 그런 산책로가 있습니다. 여기에. 그 다음에 올라가면서 계속 조용하면서도 물소리를 들을 수 있는 이곳, 바로 함양 대봉산 휴양밸리입니다. 요 방도 안에도 진짜 불편함이 없이 너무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야, 여기에 한번 놀러 오세요.
끝이 왜 이렇게 안 눌러? 왜 이렇게 안 눌러지지?
자, 이제 여기 들어오면 이렇게 건강 관리할 수 있는 곳이 되게 많아요, 이게.
예, 여기는 이제 무료 체험존입니다.
예, 예.
2층에는 유료 체험존이 있고요.
아, 예, 예.
그리고 요 인바디라고 체지방 측정도 하고 몸무게라든지 측정하실 수 있는 이 기계고, 여기는 혈압 체크하는, 그리고 저쪽에는 스트레스 지수 측정하는 기계입니다.
혈압, 예, 예. 방도 보니까 되게 저렴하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평일은 5만 원, 평일은 5만 원, 그다음에 주말은 이제 8만 원.
평일은 5만 원, 8만 원 그 정도고, 예,
근데 이제 편백나무로 돼 있고, 그다음에 벽이
예, 주말은 8, 예. 그리고 밑에 온돌이고 약간 좀 침대가 불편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약간 이제 뭐 밑에 매트리스가 조금 두껍거든요.
예, 예, 뭐 두꺼워갖고 편하더라고요. 그 벽도 또 황토를 이렇게 발랐더라고요.
예, 그리고 예, 황토에다가 편백으로, 아래는 편백으로 둘러놨습니다.
예, 돼 있어. 예,
밑에는 황토 타일로 해놨고요.
예,
황토 타일 온돌이고요.
예. 자, 여기 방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방 깨끗하다. 와, 여기 황토방이고 바닥도 이렇게 대리석처럼 돼 있어요. 와, 천장도 전부 다 황토로 발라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실도, 와, 욕조도 이렇게 너무 깔끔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다 편백나무로 돼 있어가지고 여기 딱 들어오면 편백나무 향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잘 해놨어요. 여기 이런 돌을 갖다가 전부 다 이렇게 쌓아놓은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올라가면서 쉼터도 있고 만들어놨어요. 평상도. 아, 진짜 깨끗한 것 같아요.